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 2025년 8월 26일 화요일 오후 2시 55분입니다. 지금 손오공 10만원어치 갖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재산은, 추정 자산은 1560만원. <laughs> 운이 좋네요. 이런 날도 있어야지 주식할 만도 하지. 맨날 이름 되겠어요. 잠깐만, 이게 아니지. 아까 80만원에 손실 다 메꾸고 76만원에 수익으로 전환했고요. 다시 올해 손실을 86만원으로 다시 만들었고요. 뭐 다른 거 볼 필요 없죠. 예. 손오공은 하고 지금 종목이 지금 풀무원도 다 정리가 돼가지고 장기 투자가 안 맞는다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에 그냥 손오공이 지금 눈에 띄었어요. 일봉에서 21선 양봉으로 올라가고 있죠. 예. 그냥 한번 매수해보고 봤습니다. 예, 이건 한번 가져가 보고요. 오늘 풀무원 손절하고, 뭐 덕산 테코피아 이것도 이때 좀 왜 이렇게 안 되지 해서 그냥 미친 척하고 여기다가 500만원을 밀어넣었더니 손절 잘 안 되니까, 안 풀리니까 그렇고, 뭐 이렇게 손실을 다 메꾸는 모나미가 나왔습니다. 모나미 160만원. 야, 이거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씨. 매수 이후부터. 아유, 역시 상한가 가네요. 예. 거기까지는 모르겠고, 예, 몰빵 들어가서 물타기 여기까지 기다리느라고 힘들었어요, 아주.
그래도 모나미 주식이 착하네. 매도 기회를 계속 주네. 예, 여기서 이걸 참았어요. 이거를. 매도 기회가 여기 있었는데도 참고, 그래, 여기쯤에서 그냥. 예. 왜냐하면 VI 들어가가지고 던지는 게 많아가지고, 예, 들어가기 직전에 그냥, 예, 욕심을 버렸죠. 뭐 아무튼 손에 60만원이 생겼다는 거, 드디어 마에 1400만원대를 뚫었다는 거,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요. 내일서부터는 아이씨, 가져가 볼까, 여기까지? 가져가 보고요. 저번에 이제 그걸 연습해 보겠습니다. 1차 10만원 매수하고, 10% 손실 나면 손절하고, 그 가격에, 그 근처 가격에서 20만원 매수. 예. 물타기는 10 플러스 20 이런 식이지만, 저는 10 손실 인정하고 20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요걸 한번 연습을 해보죠. 요걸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손오공 가져가 보고요. 당분간 장기 투자는 없습니다. 홀딩 없고요. 그 연습하는 종목 한 종목 정도만 가져가 보죠. 예, 손오공. 예, 목표 수익률은 5%. 예, 5% 이상이면, 예, 무조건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아니, 상황 봐서, 예, 만족하겠습니다. 예, 내일까지 쉽니다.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